상가는 갖고 싶어요. <laughs>
자, 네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 조금 내용을 바꿔서 네, 상가 관련된 이야기로 잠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코로나에 상임법까지 거쳐서 상가 분양자들 계약, 상가, 상가 분양 계약자들의 이중고가 심각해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임차인을 구하지 못해서 텅 빈 상가 점포가 급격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도 밖에 나가보면 건물주 임대부터 시작해서 임대인 직접 임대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많은 현수막들이 불-, 붙어있는 그런 비어있는 상가들을 보실 수 있는데요. 코로나십구 사태 장기화로 자영업자들의 휴폐업, 소규모 골목 상권은 물론 명동, 강남, 홍대 등 주요 상권까지 휘청이는 가운데 임차인 보호 규정도 강화가 돼서 상임법, 즉 임차인의 임차 보장 기간을 최장 십 년으로 늘린 상임법 때문에 점포주들이 이중고를 겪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임차인을 구하려고 너무 낮게 임대료를 책정했다가는 상임법에 발목이 잡혀 십 년 정도 임대료를 인상하기 어려워질 수 있다는 계산. 공실로 남겨두는 한이 있어도 임대료를 제대로 받겠다는 건물주. 그래도 땅값은 올라가니까 손해는 아니다 라고 하는 그런 임대인까지 해서 다양한 분들이 계시다고 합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상가 공실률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서울 지역 중대형 상가 이 분기 공실률은 구 점 오 퍼센트로 관련 통계를 집계하기 시작한 이천십삼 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 중이고요. 소형 상가 공실률도 계속 오르고 있어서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십구 년 삼 퍼센트에 머물던 서울 지역 소-, 소형 상가 공실률은 올해 이 분기에 육 점 오 퍼센트까지 두 배 이상 치솟고 있는 상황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지나다니면서 보면 진짜 비어있는 상가들이 너무 많아서 걱정이 많이 되는데, 한편으로는 어, 왜 싸게라도 세를 맞추지 못할까 않을까 이런 생각들 아마 다 한 번쯤 해보셨으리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속사정을 들어보니까 십 년 임대차 보호가 보호법으로 규정되는 십 년이라는 기간 동안 임대료 증액 상한 제한이 걸리기 때문에 결국 싼 임대료로 임차인을 구했다가는 결국 십 년 동안 제대로 된 임대료를 받지 못하고 시간만 흘러가게 되니까 그래서 임대를 못하고 있다라는 내부적인 속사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런 내용 어떻게 보셨는지, 또 혹시 상가를 임대해 보신 경험 있으신지 그 두 가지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어떠세요, 소장님?
상가는 임차인 월세만 내보고 있고요.
아, 그러셨어요?
아직 소유해 본 적은 없습니다. 예, 오피스텔은 소유해 봤던 적이 있는데, 예, 상가는 아직 없고요.
음, 음, 음,
상가는 갖고 싶어요. <laughs> 근데 임대를, 임대료를 받고 싶은 건 아니고, 어, 제가 사용할 상가나 사무실을, 어, 실사용 목적의 점포 상가나 이런 거를 좀 갖고 싶은 마음은 있어요.
<laughs> 어, 본인. 실사, 실, 실사용 목적. 어. 음.
근데 이제 지금 기사에서 얘기하는 이런 부분들이 많이 이제 다 맞물려 있죠.
음.
이게, 어, 상가 분양한 거를 이제 남들한테 권해서 분양을 받게끔 해보거나 또는 분양을 받았다 팔아본 경험은 있어요.
음. 음.
근데 이게 지금 공통적으로 보면 임대료가 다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칠, 팔 년 전에 막 이렇게 그 행위들이 있었잖아요.
음. 음.
그 가격들, 임대료들이 그 시절보다 지금 다 빠져 있어요. 네. 근데 가격은 안 떨어졌어.
음.
왜냐하면 그 시절보다 지금 이자율이 확 떨어지면서 기대 유익률, 기대 수익률이 그때, 그 당시에는 분양할 때 상가 수익률 칠 퍼센트, 육 퍼센트 이렇게 분양했어요.
음. 음.
지금 그렇게 분양하면 난리 나죠. <laughs> 도심의 한복판에 아파트 상가가 분양하는, 분양, 이, 이, 분양 사, 사무실에서 상가 수익률 육 퍼센트 맞춰드립니다.
음.
칠 퍼센트 맞춰드립니다. 오 퍼센트 맞춰드립니다.
음.
그래서 분양을 해가지고 그 분양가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칠억 분양가면 한 달에 칠, 육, 육, 칠, 사십이. 한 삼백 얼마 돼야 되잖아요, 월세가.
음. 음.
그러면 그 월세를 맞, 실제 월세도 나갔고, 그렇게 해서 맞춰서 분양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월세는 한 이백 얼마로 떨어졌지만, 가격은 기대 수익률이 그때는 육 퍼센트였는데, 지금은 뭐 사 퍼센트만 나와도 사고, 사 퍼센트짜리가 어딨어. 막, 그러니까 수익률이 좀 낮아져도 사람들이 사는 것이.
음.
그러니까 물건에, 근데 사, 요새 많이 사는지 모르겠다, 상가는. 근데 대신 이제 수익률이 낮아지니까 가격은 분양가 이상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음.
근데 이제 지금 기사에서 얘기하고 있는 부분은 그거잖아요. 상가가 싸게 한번 세를, 공실이니까 그냥 싸게 임대 한번 놓으세요.
음.
그러면 그냥 놓고.
음.
근데 한번 놓으면 십 년 동안 얘 그 임대료에서 상한 제한 연 몇 퍼센트 이내로 제한받으면서 놔야 되니까 못 논다 그런 거잖아요.
음. 음. 맞아요.
예, 시기가 좋아질 때까지 차라리 내가 감내하겠다, 이자 내면서.
음. 음.
그래서 그런 거잖아요.
음. 음.
못 버티는 사람은 내는 거고, 그냥 못 버티는 분은 좀 임대료 싸게라도 내는 거고.
음. 음.
네. 모르겠습니다. 각자가 지금 아무튼 지금 정해져 있는 법률 하에서 최상의 어떤 경제 행위? 어, 손해를 덜 보기 위해서 하고 있는 건데, 이 코로나가 또 겹쳐서 터지면서 임대료를 더 줄 생각이 있는 임차인들은 더 보기 힘든 시절이 되어버렸으니, 예, 현재까지는 그런데 이제 with 코로나, 코로나가 이제 극복이 되는 상황에서 다시 이제 오프라인 중심의 경기 부양이 만약에 된다고 하면 또 이제 임대료가 오르면서 어, 이제 또 생각 또 다른 반전이 발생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아, 지난 이, 삼 년간은 정말 아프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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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버티는 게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음. 저도 얼마 전에 그 상가 계약한 거 하나 있잖아요.
네.
그, 이, 거기가 처음 임대료가 육백오십이었어요.
음.
네. 근데 이제 많이 내려왔죠. 음. 거의 절반 가까이 내려온 상태에서 임차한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그분이 생각했던 거는 분양가를 보니까 그 정도 기대할 만 하셨겠더라고.
엄청, 그러니까 수익률이 요, 요구 수익률 이만큼이었다가 안 나가고 안 나가니까 낮춰져서 억지로 그냥 현실화돼서 이 금액이라고 또 밀리지 말고 주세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연,
공실을 이 년 동안 그렇게 가지고 계신 거예요.
아, 그러니까.
예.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는 상가 임대를 해보면, 야, 임차인 나가면 어떡하지?
음.
근데 임차인 입장에서는 권리금 회수 못하면 어떡하지? 그게 사, 사, 사실 굉장히 눈치 게임이 있는데,
근데 임차인 입장에서는 월세가 높아지면 권리금 회수가 안 돼서, 그러니까 권리금이라고 하는 건 임대료가 적정해야 붙을 수 있어요.
그렇죠.
임, 월, 월세가 높으면 권리금 자체가 형성이 안 돼.
맞아요. 음.
어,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임대료 올라가서 권리금 회수가 안 되면 어떡하지? 이제 그 걱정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해서든 임대료 부분에 있어서 권리금을 받기 위한 안전조치를 하고 싶어 하는 상황이고. 또 임대인 입장에서는 또 대본이 임차인이 그래서 권리금 포기하고 나가버리면 어떡하지? <laughs> 그럼 나는 어차피 또 세주려면 몇 달 공실인데 권리금 어차피 내 것도 아니고. 이런 식의 이해관계가 참, 음, 대립되는 부분들이 많더라고요. 어쨌든 좀 이렇게 비어있는 상가들은 좀 너무 많아서 이 근처에도 네, 그 상가 일대로 비어있는 데가 많습니다.
음. 근데 상가는 다 차. 그러니까 위치만 아주 나쁘지 않으면 임대인이 눈높이를 낮추든 임차인이 욕심을 키우든 해서 가두점 상가들은 이제 이제까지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지간하면 다 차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앞으로는 모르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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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앞으로는. 그래서 사실 상가 투자는 되게 뭐 원래 조심하면서 했던 투자이긴 하지만 어, 조금 약간 금리 인상기이기도 하고 금리 인상이 이제 좀 목전에 눈앞에 보이는 어떤 시점까지 온 것 같기도 하고 금리 인상이 되면 아무래도 기대 요구율이 높아지다 보니까 그렇게 되면 반대로 이제 담보 가치에 대한 가치는 또 상대적으로 낮아질 수 있거든요.
음,
이제 그 부분도 하나 마음에 걸리기도 하고 일단 소비의 행태 자체가 완전히 바뀐 부- 옛날에는 우리가 한 칠, 팔 년 전만 하더라도 이 리테일 막 이런 가두점 또는 이제 막 가서 소비하고 이런 문화들이 되게, 어, 되게 핫했다라고 하면 요새는 이제 그, 예, 그러니까 그런 곳들이 막 하루에 몇백 매출 찍어요 이런 가게들이 되게 많았다고 하면 요새, 요새는 하루에 몇백 매출 찍어요 하는 곳들이 이 배달 전문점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시켜서 먹는 이런 곳들이 되게 많이 늘었는데 이런 배달 전문점은 기본적으로 꼭 좋은 상권, 월세를 임대료를 많이 부담하는 그런 위치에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
음. 일 필요가 없지. 음,
그러니까 소비의 행태가 자꾸 이런 배달이라든가 아니면 뭐 택배라든가 어떤 이런 형태로 변화하면서 그러니까 용산 전자상가의 몰락이 대표적인 거죠.
음, 음.
옛날에는 컴퓨터 살려면 뭐 전자부품 살려면 전자상가 가서 실제 물건을 보고 사는 게 익숙했다고 하면 요새 누가 그렇게 사요?
음.
그렇게 안 사기 시작하니까 그 많았던 전문 점포들이 다 몰락하면서 무너져 버리면서 이미 그 판이 만들어졌잖아요.
음.
이제 그런 판들이 어, 어떤 그런 특수 분야의 상품들에서 지금은 이제 먹는 것까지 지금 넘어온 거고, 먹는 건 또 거기서 하나 더 나와가지고 요새 밀키트라 그래서 아예 그냥 반조리 식품 이런 것까지도 나오고 그냥 배달해서 팔고 이런 식으로 유통이 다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의 소위 가두점이라고 얘기한 이런 상가들은 앞으로 어떤 미래를 겪게 될 거냐.
음, 맞아, 맞아. 음. 음. 음.
이러면 아무튼 막 상가가 너무 사고 싶은 그런 이슈는 별로 없어. 그러니까 좋아하시, 좋은 애들은 항상 나와요.
음.
그러니까 상가 중에서도 대부분, 그러니까 상가가 다 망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있어야 되는 그런 좋은 위치의 상가 있잖아요. 강남역 예를 들어 뭐 코너 상가라든가 이런 식으로 아파트 단지 안에서도 제일 코너 상가.
음.
여기는 뭐가 될 수밖에, 어떤 업종이 들어올 수밖에 없고 구매력이 커지고 이런 거에 따라서 이 상가는 계속 좋아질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양극화가 심해지는 거지. 그런 애들은 있을 거고요. 여전히 상가로서 가치가 더 올라가는 애들은 있을 수밖에 없겠지만 중간에 어중뛴 애들은 이도저도 아니어서 얘는 창고야?
음.
상가야?
음.
사무실이야? 되게 애매한. 그러니까 상가는 기본적으로 창고나 사무실보다 기대 수익률이 훨씬 높아야 되는 위치에 있잖아요. 근데 그게 중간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이건 뭐 창고로 쓰나 사무실로 쓰나, 그러면 창, 이 동네 사무실 임대료가 면적당 얼만데 상가를 거의 뭐 사무실이나 창고 임대료를 줘야 돼. 실제로 상가 중에서는 창고를 이렇게 쓰인 데도 되게 많아요.
음.
그러니까 위, 입지의 우위를 점하지 못한 경우는 그렇게 전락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음.
그래서 상가 노후를 생각해서 상가를 뭘 사야겠다.
음.
대부분의 그런 좋은 위치의 상가는 어마어마하게 비싸게 분양하고, 그러니까 임대료 요구 수익률도 높을 수밖에 없고 그 수익률을 못 채우는 경우도 많고, 또는 어중뛴 위치의 상가는 창고로 전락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되게 가파른 시기가 어떤 우리 유통의 변화, 생활 환경 행태의 변화를 통해 지금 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되는 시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뭐 좀 전에 말씀하셨던 어떻게 해야 되냐, 상가 분양받았는데 비워놓고 있어야 되냐 어째야 되냐, 그건 각자 도생하는 걸로.
네. 음. <laughs> 왜 또 그래?
<laughs> 어, 각자 도생하는 걸로. 어, 잘 모르겠어요.
네, 네.
어, 더 잘하시는 분들한테 물어보세요.
음. <laughs> 그것도 좋은 얘기.
<laughs> 어.
네.
자, 그래서 그런 식의 고민들이 있다고 합니다. 양쪽의 이야기를 다 들어보면 충분히 다 이해갈 만한 이야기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 왜 이렇게 우리 주변에 비어있는 공실상가가 많지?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들이라면 아, 임대인 쪽 입장에서는 이런 식의 고민을 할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이해해 보시는 측면에서 이번 꼭지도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쭉 이야기 나눠봤는데 오늘 갑자기 추워졌습니다, 소장님.
오늘부터, 그래서 오늘 긴팔 처음 입었네요.
그러니까 어, 등장하실 때 깜짝 놀랐습니다.
아, 어,
겨울인 줄 알았어. 원래 겨울도 이렇게 입고 다니잖아.
아니에요. 지금 우리 이제 십일월, 시월 중순이 지났는데 이제 올해 다 끝났어.
음, 그래요?
어, 시월 끝나면 이제 십일월이고 십이월이고 이제 올해 다 끝났어.
오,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어.
어. 아이, 어제 입은 옷이라, 아이, 참. 어제는 그래도 좀 버틸만 했는데 오늘 엄청 춥더라고요.
음.
그래서 총총걸음으로 다니고 있습니다. 내일은 또 오늘 밤에 더 추워진대요. 비 오고 나서. 크, 이제 드디어 겨우 가을은 언제였어요, 우리?
가을이 되게, 지금이 가을이지. 여름 같은 가을이었는데.
음.
날 최근에 너무 좋았잖아요. 낮술을 안 할 수가 없더라고.
아, 진짜?
어, 이렇게, 이렇게 야장, 야장, 야장 깔린 곳에서 고기를 구워 먹는데,
어. 노천에서? 음. 음. 너무 맛있어?
그냥 바로.
아.
난 술 시켜 먹고 와이프는 운전하고.
<laughs> 어, 좋다.
<laughs> 어, 작정하고 갔어, 사실은.
네.
네.
아하, 좋다, 좋다. 음, 좋습니다. 자, 갑자기 날씨가 추워지면서 기온의 차이가 굉장히 크게 벌어질 것 같습니다. 네, 환절기 때 감기 조심하시고 요새 감기 걸리면 진짜 아주 애매한 상황 펼쳐지니까요. 네, 건강관리 특별히 신경 쓰시고 또 위드 코로나 얘기가 계속 나오면서 경기 활성화에 대한 기대감도 좀 계속 커지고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직 정확하게 결정된 건 없다고 하는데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부동산 시장에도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음 주에 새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